열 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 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리나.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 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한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할렐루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 말씀 큐티를 통해서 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바울에게 절망은 낯선 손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지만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었다 고백했습니다. 그에게는 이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큰 광풍을 만나고 표류하게 되어도 낙망하지 않을 수 있었고 구원의 여망이 사라진 이들에게 희망을 전해줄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바울 일행이 탄 배는 풍랑을 만나 표류한 지 십사 일째 되는 날 밤 바울이 예언한 대로 어느 육지 부근에 가까워졌습니다. 그러자 사공들은 자기들만 살기 위해 몰래 거룻배를 바다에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여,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 놓거늘. 삼십 절을 보시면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 놓거늘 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모두가 살 것이라고 바울은 분명하게 선언했지만 사공들은 여전히 그의 말을 믿지 않고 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배를 끝까지 책임져야 하는 사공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안위만을 위해 배를 버리고 탈출하려 하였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에 쉽게 흔들리고 그것에 소망을 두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에 쉽사리 마음을 내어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다른 무엇이 아닌 항상 주님만 바라봄으로 내면의 잔을 채우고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품어야 합니다. 사공들의 계획을 알아차린 바울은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알려서 그들이 탈출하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군인들은 바울의 말대로 거룻줄을 끊어버리는데요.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이제 선원들은 달아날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물, 즉 배의 앞쪽에서 닻을 내리는 척하면서 거룻배, 닻이 없는 작은 배를 내려놓았는데 이때 바울이 개입을 합니다. 바울은 선원들이 배에 있어야 한다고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요구했습니다. 이는 해변에 배를 상륙시키려면 선원들이 모두 있어야 한다는 실용적인 관점에서 나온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절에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바울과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을 바울에게 은혜로 주셨다는 말씀에 비추어 볼 때 바울은 모든 사람을 운명 공동체로 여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군인들은 바울의 요구를 받아들여 거룻배 줄을 끊어 떼어 버립니다.
이로써 바울은 모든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데요, 어느덧 배의 진정한 선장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공동체에서 각자 맡은 역할이 있습니다. 셀장으로, 또 교구장으로, 성가대로, 차량 봉사로, 주일학교 교사로, 이와 같이 우리 모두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부름받은 사명자요 사역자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를 세우고 자신의 직분에 충실할 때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실하게 세워갈 수 있습니다. 내게 맡겨진 역할을 감당하는데 끝까지 충성을 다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날이 새자 사람들에게 음식을 먹고 기운을 내라고 격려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희망과 용기를 북돋워 줍니다. 그리고 떡을, 그리고 떡을 들어 축사하사 먼저 떼어 먹자 모든 사람이 용기를 얻어 음식을 먹기 시작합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이 모습 마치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이시던 모습, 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던 모습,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와 식탁 교제를 나누시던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처럼 바울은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면서 상황을 주도적으로 이끌며 해결해 나가갔습니다. 날이 새자 본격적으로 상륙을 시도합니다. 밀을 바다에 버려서 배를 가볍게 하고 닻을 끊고 바람이 부는 대로 해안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두 물이 합쳐지는 곳에서 배가 모래톱에 걸려서 움직일 수 없었고 배는 점점 파괴되어 갔습니다. 삼십팔 절과 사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춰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아, 이제 동이 트고 지평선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아, 본문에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도 보입니다. 경사진 해안은 이 평평한 해변을 말하고 항만이란 일반적으로 해안이 굽이 들어간 그 만을 가리킵니다. 낯선 해안에 상륙하기 위해 그들은 몇 가지 작업을 해야 했는데요. 사십 절 말씀을 보시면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먼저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립니다. 동시에 키, 그 배 뒤쪽 밑에 있는 그 방향타를 풀어서 늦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돛을 달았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사십일 절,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바람을 등지고 해안으로 들어가다가 두 물살이 합쳐지는 곳에 배가 끼어들면서 물 밑 모래톱에 걸린 것입니다. 이 물, 그 앞부분은 박혀서 움직이지 않았고 고물, 그 뒷부분은 세찬 물결에 부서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라는 표현은 다소 모호합니다. 선원들이 배를 어디엔가에 걸었던 게 아니라 배 앞쪽이 물 밑 모래 언덕에 걸려 박힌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인생의 항해에서 모든 희망을 걸었음에도 실패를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분명 모든 것을 확인했고 마치 완벽하게 짜여진 대본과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예기치 못한 바람이 불어 또 다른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람이 어디서부터 불어 어디로 흘러가는 것을 알 수 없듯이 우리 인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우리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군인들은 죄수들이 도망갈까봐 모두 죽일 것을 계획합니다. 그런데 백부장은 바울을 구하기 위해 그들의 뜻을 막습니다. 바울 한 사람으로 인해 모든 죄수가 살게 된 것인데요. 사십이 절과 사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사십삼 절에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구원하려라는 말은 어떤 위험이나 위협에서 구출하다는 의미로 백부장의 의지를 가지고 바울을 구원 또는 구출하려 했음을 설명합니다. 예루살렘의 천부장도 그랬고 백부장 율리오도 그렇고 로마 군인으로서 바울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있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전적인 섭리가 아니면 이러한 일들을 설명할 길이 없는 것이죠. 아마도 백부장은 바울을 보면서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우리 또한 누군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함으로 삶의 어떤 위기에서도 바울처럼 평안을 잃지 않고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두 구조되었습니다. 바울이 예언한 항해의 위험도 그대로 실현되어 모두가 죽을 위기를 만났지만 모두가 살 것이라는 예언 또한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항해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는 삶, 바울처럼 절망의 바다에서 희망을 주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